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 유월 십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아, 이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질문을 합니다. 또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라고 질문을 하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릴 수 있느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예, 답이 뭐죠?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예, 그럴 수 없다. 예, no, 아니다. 음. 아, 그것의 근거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죠. 아, 첫 번째는 뭐냐면 사도 바울 자신이죠. 예. 나도 이스라엘 백성이요 라고 해요. 내가 지금 구원받지 않았는가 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나도 아브라함의 씨요, 어, 또 베냐민 지파요, 어, 지파라 라고 얘기해요. 예, 하나님은 그 미리 자기 아신 자가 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다. 또 두 번째 근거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요. 아, 똑같이 대답을 하는 거죠. 일 번 질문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릴 수 있는가. 아, 엘리야를 가르쳐 말한 것을 아, 알지 못하느냐. 엘리야 시대의 예를 들죠. 아, 두 번째 또 어, 엘리야 시대. 아, 그래서 어, 그가 이스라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여서 엘리야가 아, 그 바알과 아세라 신상과 그 제사장들과 싸우고 나서 어, 그 그죠, 우울증처럼 어, 걸렸을 때 그런 얘기를 하죠. 주 그들이 주의 선지자를 죽였으면 제대로 나만 남았는데 라고 어, 엘리야가 얘기했을 때 어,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어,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어, 그렇죠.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받아 아, 남은 자가 있느니라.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아, 엘리야 시대에도 아, 하나님께서 아, 칠천 명 어떤 사람이요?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예. 그래서 지금도 그런 남은 자가 아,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어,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어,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어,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어, 혼미한 심령과 음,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어, 주셨다. 또 다윗이 어, 이르되 그들 밥상이 올무와 덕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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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아, 두 부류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아, 여전히 아, 구원을 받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 기다리는 그 남은 자들이 있고, 아, 나머지들은 어떻게 해요? 혼미한 심령과 두 부류로 나뉘어지는 거예요. 지금 아, 사도 바울이 그들이 다 멸망하는 것이냐, 하나님 우리를 완전히 버리셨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 너가 있지 않냐. 또 엘리야 시대에도 그 칠천 명이 있듯이 지금도 남은 자들이 아, 있다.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혼미하, 혼미한 심령, 보지 못하는 눈, 그리고 듣지 못할 어, 귀, 눈과 어, 귀가 어두워져 있죠. 네, 확실히 어두운 시대에는 맞, 맞는 것이죠. 어, 에이고, 그렇죠. 음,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들이 넘어질까 실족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 그들이 넘어져서 실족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하게 어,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하죠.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어, 그들의 실패가 어, 하나님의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이 되며 그들의 어, 충만함이 되는 거죠. 음. 네네네. 택하심을 입은 자들. 아, 세 번째는 예, 엘리야 시대에 남은 자들이 있고 택하심을 받은 자들.
그리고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까지 아, 이르러 이스라엘에게 시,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지금 유대인들에 대해서 아, 이렇게 하면서 유대인들은 지금 어떻게 넘어지게 됐어요. 예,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이방인들을, 이방인을 구원하셔서 어, 그것이 어떻게 돼요? 시기하게 되고, 어, 시기가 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그들의 넘어짐이 어떻게 해요? 세상의 풍성함이 되어서 어, 그들의 실패가 어, 이방인의 풍성함, 세상의 풍성함, 이방인의 풍성함이 어, 되어지는 거죠. 어, 유대인들이 어, 지금 우리도 지금 이 이방인에 속해 있는 거죠. 아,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시대에도 아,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지치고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저도 좀 지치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시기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아, 힘이 빠지고 아, 그런 거죠. 제가 아, 어제도 사역자들 모임 하는데 아, 다들 그런 힘듦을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성도님들은 어떠, 얼마나 더 힘들까라고 얘기하죠. 아, 지금 폭풍이 불고 바람이 불고 어, 어떤 분이 페이스북에다 그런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아, 내가 물 위를 걷는 것 같다고. 물 위를 한 발짝 디뎠는데 빠지지 않고, 아, 물 위를 또 한 발짝 디뎠는데 빠지지 않고, 그냥 물 위를 지금 하나씩 하나씩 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죠. 아, 사도 바울 시대도 마찬가지고 엘리야 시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있어요. 또 아, 하나님께서 남겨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아, 정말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지 아, 부-, 긍정적인 피드백보다는 부정적인 피드백들이 많아요. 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교회를 떠나고 아, 힘든 시기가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또 아, 남은 자들이 있어요. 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아, 남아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지금 혼미해지고 이렇게 되어졌을 때 아, 무엇을 기존 교회 안에 있었던 아, 하나님 여전히 불신앙으로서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들이 넘어지는 것을 아, 허락하시면서 그것을 무엇으로 만들어요? 이방인들의 구원으로, 세상의 풍성함으로, 이방인의 풍성함으로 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거예요. 또 다른 아, 생명들을 아, 이 시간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아, 불신자들을 또 구원하는 역사들을 이루어갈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소망하면서 어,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내일도 또 십일 장이 계속되는데요. 내일 한번 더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치고 많이 힘드시겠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같이 힘냅시다. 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아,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아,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마음이 약해서 생각이 아, 약해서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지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정말 이 시대에 남은 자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 아, 이 교회 안에 아, 성도님들이 또 지치고 넘어지고 아, 또 이 시간들 우리가 넘어지고 힘듦을 통해서 이방인들의 아, 구원하시고 그들을 풍성하게 구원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구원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